안녕하세요, 윤현진과 윤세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웹툰은 네이버 웹툰인 빌드업입니다. 웹툰 빌드업은 축구를 다룬 웹툰이며 진지하면서 코믹한 웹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인공인 강마루. 마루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축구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무슨 일인지 평소 무척 소심하고 무기력했던 마루를 완전히 매료를 시켜버렸습니다. 마루와는 반대되는 폭발적이고 온몸을 내던지는 터프함을 갖고 있는 선수들을 보며 마루는 꿈을 갖게 됩니다. 곧바로 집을 뛰쳐나가 축구를 하는 아이들에게 달려갔지만 뚱뚱하고 소심했던 마루를 친구들은 상대팀으로 떠넘기기 바빴으며 결국 아무도 마루를 껴주지 않았습니다. 마루는 처음에는 슬픈 감정을 갖고 있었지만 축구를 못해 안달이 나며 점점 미칠 지경까지 오게 됐으며 심지어 주무시고 있던 아버지의 뒤통수가 축구공으로 보여 발로 걷어차게 되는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축구에 마루는 금단현상을 느끼게 되고 뭐에 홀린 듯 자꾸 축구를 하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폭염이어도 매번 찾아가는 마루를 보며 결국 축구에 껴주게 되지만 마루의 포지션은 볼보이였습니다. 마루는 볼보이도 마다하지 않고 굉장히 좋아했으며 경기가 끝나면 혼자 개인 연습을 매일매일 해왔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온 마루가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할 수 있게 된 포지션은 바로 슈퍼 볼보이였습니다. 마루는 5년 동안 볼보이와 셔틀 인생을 살아왔으며 주변 아이들은 모든 일들을 마루에게 시켰습니다. 어느 날 경기 도중 몇 명의 아이들이 빠져나와 축구부 테스트를 보러 간다고 마루에게 본인들의 짐들을 정리해서 가져오라고 시키게 되며 짐을 정리해 아이들을 따라가며 자신도 축구부에 들어가는 망상에 빠진 마루에게 공이 날라와 맞게 되며 망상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 공은 축구부 선배들의 공이었으며 공을 주워오라고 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마루가 서있던 곳은 내리막길이었으며 공은 엄청난 속도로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공이 굴러가는 방향은 공사 중이었으며 공을 따라가던 마루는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축구부 주장은 마루에게 축구부 테스트를 보러 오라고 제안을 하게 되며 마루의 축구 인생의 첫걸음을 내디는 순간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소개를 마치며 스포츠 웹툰 및 주인공의 성장 스토리 웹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제가 재미있게 보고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을 꼭 해주는 웹툰입니다. 너무 무겁지도 않으며 가볍지도 않은 웹툰 빌드업, 여러분들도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빌드업에 대한 소개를 마치며 다음에도 재미있는 웹툰 소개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